가.
천천히 가.
응.
이거는 짧을수록 좋아.
섬진강의 발원지 데미샘 이 점 팔 킬로미터. 지금 저희 통영에서 왔습니다. 저희는 지금 휴가 중입니다. 가고 있습니다.
근데 깜깜한데 선글라스 왜 이렇게 해?
<laughs> 아, 지금 이제 찍느라고 제가 일부러 사진 찍었습니다. 별걸 다 지적하시는군요.
반딧불이? 메뚜기동 이쪽이네. 그럼 주차를 어디다 한다고?
또 차 들어가는데?
저기네. 어.
나 집 내놓고 들어와. 우리 저희 집은요 메뚜기동입니다. 메뚜기동으로 가. 여보 이리 들어와야지.
어떻게 하지? 아니 이 차가 길어가지고
네.
어떻게 하지?
뒤로 들어간다고?
들어갈 수 있어.
맛봐봐 어떤가?
네, 맛있습니다.
동영상이야. 지금 아침 식사 중인데요. 좋네요. 자연에서. 어제까지는 쉬고 오늘부터도 이제 주일 설교 준비 들어갑니다.
인도하시리. 너의 삶의 참 주인, 너의 삶의 참 주인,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. 너의 삶의 참 주인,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. 너의 삶의 참 주인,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. 너의 삶의 참 주인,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.